네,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오픈 프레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PC방용의 32인치 모니터인데요. 이 모니터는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인버터인데요. 그 인버터가 있다는 경우는 CCFL, 그러니까 형광등처럼 생겨져 있는 LCD다 이런 것이죠. 현재 고장 증상은 화면이 나오지 않는 그런 증상입니다. 화면이 안 나오니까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잘 모르는 상태죠. 그런 상태에서 여기 이런 틈에 켜지게 되면 하얀 불빛이 세워져 나오듯이 그래야 되는데 그 자체도 동작을 하지 않네요. 그렇다 그러면은 이 전원부가 일단 고장일 것이나 아니면 이 안에 들어있는 백라이트라 그러죠. 오래됐으니까 CCFL 램프가 불량이거나 또는 중간 매체에서 펄스를 잘 해서 전기를 켜줄 수 있도록 하는 인버터 불량이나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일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게 됩니다. 네, 전원 스위치, 보통 operating system에 해당되어 있는 버튼 연결을 하고요. 전원을 꽂아 봅니다. 꽂았죠. 신호 넘어오죠. 네, 그렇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쯤이면 형광등 켜지듯이 불빛이 보여야 되는데 불빛이 보이지 않는 그런 불량 증상이네요. 네, 그래서 전압이 이쪽에 24V 보통 출력이 되니까 24V 출력이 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24V 찍어 보려고 하니까 여기 불도 꺼져 있고, 그래서 파워를 다시 처음부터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데콘을 찍어보면은 여기에 311.6V 걸려야 되겠죠. 네, 여기는 전압이 높게 걸리면서 쇼트 위험한 감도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겠죠. 전압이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DC가 220 곱하기 루트 2 해가지고 1.414 하니까 311.6V 걸리고, 그럼 2차 측의 출력이 나와야 되는데요. 자, 2차 측의 출력을 여기 다이오드 양단 걸리는 전압을 먼저 체크를 하게 되면은 측정했을 때 5V나 12V 또는 24V 나와야 되는데, 전혀 전압이 걸리지를 않네요. 네, 극성을 떠나서 걸리지를 않아요. 전압이 현재 2차 측에서 전압이 나오지를 않고 있는 거죠. 이게 나왔다가 처음에만 잠깐 동작을 하고 멈추는 그런 전원 공급기 불량이네요. 네, 전원이 다 있는 걸로 판단을 하고 이쪽에 전원 뺀 뒤에, 그리고 2차 측에서 전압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거를 분해를 해서 파워만 점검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케이블 좀 다 빼고, 네, 케이블을 빼고 분해를 해서 파워만 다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먼저 제품이 불량난 경우는 자연방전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쪽에 데콘이라 그러죠. 데콘의 극성이 이쪽에 되겠네요. 네, 방전 다 됐습니다. 딩 하고 이제 막 바이브레이션처럼 되어져 있는 릴레이가 딩, 전기 용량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해서 방전을 다 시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릴레이가 이쪽에 220짜리냐 또는 24V냐 12V에 따라서 방전되는 게 안에 코일 굵기가 달라져서 그럴 수 있거든요. 다음에 더불어서 2차단도 안전하게 여기 콘덴서 좀 용량 큰 거 한 번씩 대서 이렇게 짚고 넘어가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네, 그런 순서를 밟은 뒤에 이제 테스트기를 측정하더라도 테스트기가 고장날 확률이 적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테스트기에다 그냥 바로 연결하게 되면 남아있는 양들이, 콘덴서 양들이 테스트기에 치명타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이와같이 내가 감전 우려도 있지만 디링 찌는 어떤 이 좀 찌릿찌릿한 그런 맛도 있긴 있지만 그런 것도 줄이고 테스트기 보호하는 차원에서도 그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같이 또 눈썰미가 보는 게 있죠. 살펴보는데 우리가 보통 초콜릿 콘덴서라 이렇게 표현도 하죠. 초콜릿 콘덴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보통 세라믹 콘덴서, 마일라 콘덴서 뭐 이렇게 부릅니다만은 재질이 다르죠. 네, 그런 상태에서 색이 변한 거, 이런 게 누리끼리 한 거, 이거는 그만큼 성능이 떨어진 것이죠. 육안상으로 볼 때 어떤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또 이 모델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이 기능들이 많이 떨어진 게 좀 있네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그럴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옆에 측면에 있는 것도 이게 정상적인 색깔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정상적인 색깔이 나와주질 못하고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정상적인 색깔이라 그러면 어떤 색깔이냐면은 전 먼지가 묻어서 저런 색깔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고유의 색깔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색이 좀 다르죠.
자, 하나 더 보도록 하죠. 이쪽에 있는 거. 여기도 보니까 색깔이 많이 이렇게 누룽지처럼 누렇다 할까요? 저 보라색처럼 느끼는 저 콘덴서 또한 색깔이 원래는 어떤 거였냐면은 바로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이런 색깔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색깔이 안 나와주니까 저것도 변질됐다 라고 봐지는 것이고요. 전에 콘덴서도 보면은 이렇게 좀 부풀어 있죠, 화면상에. 이게 저런 경우가 이제 제 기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기 때문에 출력을 내보내 주려다가 중간에서 타임이 엉키거나 또는 처음 동작만 했을 때에 순간적으로 들어가고 그 뒤부터는 기능 상실이 되기 때문에 동작을 안 하는 그런 불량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저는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것부터 교체를 해보도록 합니다. 저는 이제 흡입기로 해도 되는데 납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네요. 그래서 흡입기로 할 경우는 흡입기 청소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빼기로 했습니다. 양쪽에 살살살살 시수처럼 지금 성능들이 좀 많이 다 됐죠. 이게 이 콘덴서가 해주는 역할은 <clears throat> 이게 24V용 들어가는 건데 35V에 2200 마이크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인버터 켜주는 쪽이거든요. 이거를 갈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새 걸로다가 구멍을 뚫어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기판 두께만큼 그래서 자르게 됩니다. 기판 두께만큼 자르고 다리를 안쪽에서부터 넣어야 되겠죠.
바깥쪽에서 하려고 그러면은 다시 또 안쪽에 넣을 때 장착하는 게 좀 까탈스럽기 때문에 안쪽부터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홈에다가 살짝 대주고, 그리고 누른 상태에서 갈지자식으로 하게 되면은 다 들어갔거든요. 접착률이 기존의 납으로 했기 때문에 산화되는 과정이 있어서 우리말로 녹슬듯이 이렇게 표현을 해본다 하면은, 그래서 새 납으로다가 이렇게 납땜을 다시 해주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납땜을 하나를 끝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아까 끝이었죠. 이제 일단 쉬운 거부터 나가는 거죠. 그래야 진도가 어느 정도까지 몇 퍼센트가 진척이 된 것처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쉬운 거부터 이렇게. 네, 여기도 이렇게 새납을 부어서 꼭 윤기가 나서만이 아니라 납땜, 그 용접이 잘 되도록 새로운 재질을 이렇게 하면 됐거든요. 이게 이쪽에 아까 약간 부풀어 올랐듯이 하는 내용들 이게 콘덴서를 다 갈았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에 있는 구석에 하나 더 갈아야 되겠죠. 이때는 이제 손잡이를 이용을 해서 해야 되겠네요. 이쪽 콘덴서가 어느 거인가요? 밑면을 바라보고 이건데, 밑면을 바라보고 했을 때 이쪽인가 보죠. 이게 그러면 딱 잡고 잡았죠. 콘덴서를 녹노이즈 플라이로 세게 잡고 인두기 팁을 양쪽으로 대서 일단 납을 녹이게 됩니다. 납을 녹이게 되고 쭉 잡아 빼면은 이와 같이 빠져나왔죠. 구멍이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콘덴서 일단 용량을 먼저 보게 되면은 16에 470이네요. 네, 그러면 16에 470을 먼저 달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16에 470이면은 네, 뭐 쏟아지는 소리가 났죠, 그죠? 극성을 맞춰서 꽂아야 됩니다. 때는 극성을 맞춰서 콘덴서 다리가 길으니까 짧게 자르면 잘 안 되겠죠, 그죠? 네. 잘 되셨나요? 되셨네요, 그죠? 툭 치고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면 마저 이렇게 넣어놓고 또 세납을 부어서 납땜을 해주고 다리를 자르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옆에 거 한번 빼보도록 하죠. 이거 빼려 그러면 여기 보니까 다리가 약간 밑으로 꺾어져 있네요. 그러면은 니퍼 가지고 일단 꺾어져 있는 다리를 자르게 됩니다. 이렇게 자르고, 여기 빠졌나요? 이 초콜릿 콘덴서가 이렇게 많이 니리끼리해졌어요. 이게 용량을 좀 봐야 되는데 글자마저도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식으로 되어져 있네요. 원래 색깔을 잘 비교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확실히 차이 나죠. 그러니 이게 꽂혀 있는 등 마는 등 하니까 제 기능을 발휘를 하겠습니까? 용량을 정확히 읽어서 이거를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용량 같은 것을 찾아서 같은 걸로 꽂아야 제 주파수가 넘어가기 때문에 설계자가 원하는 대로 정상적인 일을 하겠죠. 저쪽에는 이렇게 꽂아야지 일하기가 쉽기 때문에 흡입기로 해서 쭉 뽑았던 것이었고요. 이게 밑에 표탄이 좀 무너진 듯 해서 좀 더 보강한다 하면은 이쪽 동판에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납땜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는 바짝 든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하고 여기 한번 살짝 칠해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 옆에 좀 더 붙을 수 있도록 달을 좀 잘라내고요. 네, 좀 산뜻하게 깨끗하게 잘 보이네요. 자, 이 옆에 것도 마저 해야 되겠죠. 뺄 때 이거는 뭐 부서져도 없으니까 조금 더 단단한 핀셋처럼 배어져 있는 롱노이즈 플라이어로 저를 빼게 됩니다. 한쪽을 잡고 한쪽을 살살살살 당기는 듯 하면서 하게 되면은 잘 빠지겠죠.
미끄러져서 빠졌습니다. 이렇게 진짜이죠, 그죠? <clears throat> 이 용량도 몇인가요? 또 봐줘야 되겠죠. 네, 아까 거와 다르네요. 용량이 아까 거는 104, 지금은 473. 네, 그럼 473을 또 찾아야 되겠습니다. 이 장면을 라이브로 보고 있으면 안 지루할 텐데 말입니다. 이거 마저 하나 해야 되겠죠.
이거는 103 또 찾아야 되겠죠? 네, 그러면 잘 됐나요? 이거 맞아. 서비스로 또 갈아야 되겠네. 하나 더. 스위치를 잘못 잡았나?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세 개 옆에 맞은데, 하나, 둘, 셋, 세 개 옆에. 아니, 맞은데.
네, 이래서 이거 이렇게 옆에가 휘어놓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바싹 잘라내고 하는 게 잘 된다니까요. 이것도 바이스 플라이어가 있는데, 농노즈 플라이어도 바이스 개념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하면은 미끄러나는 게 그만큼 줄어들겠죠. 용량도 보시고 극성 맞추고 경계홈 홈에다 살짝 밀어넣기만 해가지고 한 뒤에 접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서 막혀있는 납을 뚫어주면은 다리가 쭉 빠져나왔겠죠. 살짝 벌려주고, 네, 오므리는 경우는 옆에 선이 달 수 있기 때문에 벌려준다는 표현을 많이 하죠. 아마 처음에는 불이 됐을 거다 생각을 하면 말이죠. 그랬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또 중간 점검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도 <clears throat> 한다 그러면 스코프로 다 찍어봐야 되겠죠. 발생 안 되는 경우. 이건 쇼트 안 나도록 나사를 다 조여 놓고요. 전원을 투입을 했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가조립 다 조립을 다 아직 안 했죠. 그죠? 예. 나사선이 움직이면 뒤집으면 밑에 보겠다고 하게 되면 쇼트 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고 여기에 있는 버튼이 스위치거든요. 이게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불이 켜졌죠? 그러면 밑에서 살짝 보게 됩니다. 아, 됐죠, 그죠? 나왔네요. No signal. 네, 잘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수리가 잘 되었다는 이야기죠. 이제 데이터를 넣어야 되고, 네, 그런 상태에서 계속 화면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러지 않으면 절전 모드, no signal이듯이 네, 화면이 백라이트를 꺼주게 되는, 네, 그런 상태로 바뀌게 될 겁니다. TV 같은 경우는 네, 계속 지글지글지글 하듯이 나올 텐데, 모니터 같은 경우는 또 안에 프로그램이 좀 다르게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됐다라고 생각하고 마무리를 점검을 하고 네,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 빈자리에 네, 꽂으면 되겠네요.